자, 반갑습니다. 택배인의 탑차를 만들고 있는 택탑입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전기차 빠른 출고기와 전기 영업용 화물차 취등록세 절약하는 방법을 아는 선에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무조건 영업용 등록을 하실 거면 좀 더 저렴하게 등록하는 게 좋겠죠? 그럼 우선 차량 계약을 해야 되겠죠? 기아에 한 대, 현대에 한 대 이렇게 계약을 해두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안 하면 당첨되고도 차량이 없어서 못 받는 경우도 생겨요. 정말 나는 현대가 좋다, 아님 기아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한 곳만 계약하시고 마냥 대기하시면 됩니다. 전기 차량은 디젤 차량과는 다르게 원하는 옵션과 색상을 정했어도 보조금 당첨이 되고 나서 차량을 인도받아야 하기에 미리 만들어 놓을 수가 없다 하네요. 이거는 딜러 재량인 것 같아요. 차량을 잡아두고 못 잡아두는 거는. 갑자기 보조금 당첨이 되었다는 연락이 온다면 원하는 색상과 옵션이 아니게 될 수 있다는 거죠. 보조금 당첨되고 2주 안에 출고가 안 되면 자동으로 순번이 밀리게 돼요. 어느 정도의 순번을 밀리는지 거기까지는 저도 모르겠네요. 보조금 당첨에 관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동호회를 통해 아니면 지인을 통해 그 영맨 소개를 많이들 받죠. 그것보다는 직접 근처 대리점 가셔서 대리점의 전기차 계약 여부를 물어보신 후 계약이 없는 곳에 하시는 게 좋아요. 보조금 신청이 아무 때나 넣어두면 자동으로 순번으로 정해진 게 아니라 신청받는 날짜에 영맨분들이 등록을 해줘야 돼요. 직접 다 이렇게 타이핑을 쳐서 해드려야 돼요. 그 말은 전기차 예약이 많은 딜러분에게 했다면 신청받는 날 일일이 등록시키다가 순번이 밀릴 수 있어요. 실제 12월에 1000대 추가 모집에 제가 계약한 딜러분이 오픈과 동시에 등록을 했는데도 순번이 520번대였다 해요. 보조금 금액도 먼저 받은 사람보다 적었는데 말이죠. 이토록 전기차가 시기상조다 걱정하면서도 실제로는 수요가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하자면 첫째, 전기차는 기아든 현대든 먼저 나오는 쪽을 받자. 둘째, 영맨 소개보단 직접 근처 다니며 계약하자. 셋째, 영맨에게 차량 물품 서비스를 많이 요구하지 말자입니다. 저는 요구하지 않았지만 썬팅과 블박을 받았어요. 어떤 분은 아예 못 받았다는 분도 있고 추가로 차바닥까지 받았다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것에 너무 배 아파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제 당첨 사실을 통보받았다면 본격적으로 차량 구매를 하게 될 텐데요. 차량 결제가 모두 끝나고 저 같은 경우는 미리 차를 잡아두어서 차량 결제를 마치고 다음날 바로 차대 번호를 받았어요. 이때는 탁송 날짜도 잡히지 않은 상태였어요. 차대 번호를 먼저 받는 이유는 영업용 승인 신청부터 하기 위함이죠.
규정상 자동차 제작증이 있어야 하지만 임판 기간이 10일이죠. 10일 동안에 영업용 승인이 나서 부착하기에는 빡빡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조금 일찍 승인받아 보려고 이 차대번호로 해당 구청이나 시청에 전화를 해서 추가적으로 필요한 서류를 안내받은 뒤 무조건 찾아갔어요. 당연히 담당자분이 안 된다고 하였지만 사정을 말씀드리고 접수를 일단 받아주셨죠. 제작증은 나오는 대로 팩스로 보내달라 하시더라고요. 이렇게까지 해서 임판에서 바로 영업용을 등록해야만 하는 이유는 일반 보험과 영업용 보험은 별개라서 나중에 바꾸는 것도 귀찮기도 하고, 그리고 또 가장 큰 이유는 취등록세가 많이 차이나기 때문이에요. 임시번호판에서 영업용으로 바로 달 경우에는 지역마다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약 8만원에서 10만원 정도 들어가요. 저는 실제로 이렇게 들어갔네요. 10만원 조금 넘게 나왔죠. 그럼 화물차 기준 일반 넘버 등록비용은 얼마나 들까? 제가 가입되어 있는 카페를 통해서 알게 된 금액은 최소 42만원에서 67만원까지 다양했습니다. 차량을 인도받고 번호판 신청해서 부착까지 본인이 직접 해야 합니다. 내년부터는 보조금은 줄지만 대수가 늘어서 올해보단 좀 더 수월하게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저는 이제 택탑 만들러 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